안녕하세요.
드래곤과 품바의 드래곤
드래곤과 품바의 품바입니다. 자, 오늘 것은
오늘 해볼 것은 젬블로 이 탄입니다. 이 탄.
이번에 지난번엔 작은 거 했는데 진짜 큰 거다.
오늘 오늘은 겁나 큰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let's get it. 아!
아, 잠깐!
저는 그리고 색깔을 맞추기로 했어요. 저는 색깔 빨, 빨주노입니다. 최준호 씨는?
저는요, 초보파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저는 가위바위보 순서 정할 건데, 자, 최준이 얼굴이 나오죠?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예, 보냈어요. 자, 그럼 젬블로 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젬블로 그 대회하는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좀 치웠어요. 상처하십니다. 자, 됐다, 됐다, 됐다. 하자, 하자, 하자. 자, 내가 먼저 할게.
아, 이건 자리가 너무 많아서
이거 근데 그만큼 숫자도 많겠.
이럴 땐 거꾸로 넣으세요.
야, 근데 이거. 아, 와, 이거 어렵다니까? 어,
저기서 뭐 망치 탕탕탕 하는 소리가.
어, 그래, 말하지 마세요.
비밀.
저희 집 이상한 집 아닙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사정이 있어요. 우당탕탕. 어저께 얘 방귀, 그, 콜로세움 방귀 사건이 아주 그냥 대박이더라고요.
사장한테 방귀.
조회수 잘 나왔어요. 다섯 시간 만에 십이라. 아니, 십오야.
제 방귀 소리가.
와, 그래. 그지 콜로세움 영상 많이 봤어요. 진짜. 아니, 방귀 소리가 안 나서 그렇지, 진짜. 방귀, 진짜 방귀 뭉 이렇게 났어.
아니, 근데 여러분 잘 들어보시면은 진짜 약간 뿡 소리 났어요.
아니야, 난 안 났던데? 난 안 나. 안 나? Do you wanna be a snowman?
저는 제, 저는 저는 들려서 들어요. 뿡.
안, 안 나? Do you wanna be a snowman?
그때 저 진짜 촬영 중에 진짜 방귀 꼈어요.
아. 어, 하자.
그래서 방, 방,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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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하자, 하자. 일단 형, 일단 내 차야지. 내 차야지.
네.
오케이.
그래가지고 방송사고 일어나. 어? 저 화살표가 됐는데요? 화살표.
근데 화살표가 망쳐지게 하려면, 아니야. 화살표가 되게 하려면, 아이라, 이씨, 몰라.
나야지.
아, 잠시 기다려봐. 형아, 지금 너 화살표 만들어서.
형아 주황색 나왔어. 조용히 주황색.
이거야.
주황색 두 개네.
뭔 소리야. 방금 전에 한 개 났거든. 네 정신머리가 어떻게 된 거야. 너 저기 두 개 더 났네. 이렇게 되는 거거든. 화살표를 만들어주기. 안 만들어. 그냥 내 왕국이나 탐태시킬래, 씨. 감히 이 자식이 너를 일단 포악을 먼저 하겠네.
그냥 끊겨서 그냥 그냥 이렇게 해야지 이거.
어, 다 파트.
그런 다음에 내가 여기 이렇게 포악을 딱 해주면 이게 진짜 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럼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기다란 걸로 난 최준호님은 포악을 해주겠습니다. 자, 근데 그렇게 되면 나도 최준호님 나를 공격을 해야 되거든. 딱 딱 방어하는 게 있습니다. 자, 짜라라락 다 이렇게 해주면, 아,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간다고? 아, 근데 공사를 하는데 무슨 공사를 하는지를 안 알려줄 거예요.
이사 안 가는 거, 이사 안 가요?
네, 공사합니다. 자, 이렇게 막아주면, 와, 이 최준호 너 완전 포악된 거야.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도 가까이 여기 갔다 왔다 갔다 한 다음에 여기 부분을 딱 찜해주면, 오호라 그렇게 하신다. 오호라 그렇게 하신다. 딱 포악을 해주면 됩니다.
포악을 해주면 되나?
어차피 그렇게 하면은 끝나요. 딱 이렇게 팀이 딱 나눠지거든. 근데 차라리 이럴 바에는 그냥 내, 내 팀원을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나도 이제 여기서 사과를 딱, 와! 완전 포악됐어. 나한테 오케이, yes. 알았다. 힘이다. 어. 약간 친구 들어오는 거 아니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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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한 개짜리 블록. 아, 빨리 끼우세요. 여기 아씨. 어우, 아이씨, 여기 아니었어. 여기였어. 씨. 한 칸만 있었건데 이거 사용했다고. 이거 가자. 연재 스포. 색깔 처 색깔 모르시는 분들 다시 처음부터 보고 오세요. 안 알려줄 겁니다. 나의 뭐나. 어, 이거 어떻게.
꿈속에 사는 무엇이지?
그래서 널 기대 할 수 있어.
저 있어.
몸속에서 무엇이든. 나 했는데 빨리.
예, 핸, 이거, 이거 핸드폰 제 거 아닙니다. 최준호 거예요. 감히 어린애가 어디서 지금 핸드폰에서 삐. 아, 걸림돌 될 것 같고요.
지금 저희의 나이 몇, 몇 살인지 궁금하다.
아! 아무튼 근데 이거 위치 바꾸기 됩니까? 안 되죠?
안 돼요.
아,
근데 지금 우리 몇 살인지 아십니까? 비밀.
너 지금 내 눈치 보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확 그냥. 아니, 말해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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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봐. 너 다음부터 추방.
말봐, 말봐.
말해보라고. 니 다음부터 추방시켜버릴 거야, 이씨.
네?
추방. 욕. 추방이 욕이냐? 추방이 욕이냐? 아, 추방이 용어 처음 봤다, 씨.
뭐 웃겼네.
와, 딱 보호가 딱 됐네요. 어떡해. 이렇게 보호야. 와, 징검다리 딱 만들어줄게요. 아씨, 그, 여기 다른 데다 끼고, 그냥, 아우! 나는 꿈을 꾸는구나.
꿈을
저작권 제대. 자, 그러면 이제 가겠습니다. 내 차례죠. 자, 그러면, 오락가락, 오락, 오락. 제가 놀라지 뭔 줄 아세요? 저는 서른아홉이라고, 씨. 빡! 자, 뺀더 딥, 뺀더 딥, 뺀더 딥. 젬블로 재밌다. 이렇게 하고 딱 막아주면 오케이!
막,
Let's get this. Perfect. I'm 막았어. 너의 땅은 내가 막았어. 그러면 난 옆에 땅을, 하지만 내가 또 최준을 옆으로 이어나갈 수 있다고. 이, 여기, 이, 이리. 아우, 씨. 야, 내 차례야. 씨. 밑장 빼기 하려고 하네. 오케이. 딱 보가 딱 됐죠.
오, 죄송합니다.
아, 미.
딴 데에다가 놔야겠다.
어우, 야, 이거 시간이. 야, 이거 상편이랑 하편이랑 나눠서 찍어야 될 것 같은 느낌 좀. 느낌이 맞아. 너무 힘들다. <laughs>
너무 힘들잖아.
우와.
으아.
정신 나갔네. 어, 힘들어. 어우, 씨.
쥐날 것 같다.
아, 진짜 촌탁지에 쥐났어요.
어휴. 아이씨. 아휴. 아니, 나 얼굴이랑 공개할래, 씨. 잠깐만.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는 게 더 낫겠네.
아, 이렇게 하는 게 그래서 하는 게 더, 어, 더 낫겠네. 어.
어우, 어우, 좋아. 어우. 접니다.
아, 귀찮으니까 다른 데다가 안 올려고 하네, 다들.
오메?
어메?
접니다.
저, 나 원래 여기다 뒀었지? 나 그거 여기다 뒀지.
좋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우리 승부원인 줄 알겠어.
최준형님이 젬블로를 잘하시길래.
갑자기 이제 말도 이제 이상한 놈이 됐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쫙 해주면, 오케이. 아, 이거 이길 사람 없지.
아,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자, 딱 자리가 딱 끊겨요.
이럴 때 자리가 끊기면은 요쪽.
아니요, 이제 이런 데 자리를 끊기게 하는 방법은 뭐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시간이 거의 다 됐네요. 그러면, 이제 하편에서 만납시다. 이제 이건 삼 편을 하고, 그러면 다른 편에서 만듭시다. 그러면.
빠이요!
빠이요!